안녕하세요. 군산 신역세권 영무 예다음 이호진 실장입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 기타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 이호진 실장에게 전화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군산 신역세권, 택지지구 도시개발 사업지 내에 들어설 예정인 군산 신역세권 영무 예다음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으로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억대부터 시작하는 군산 신역세권 영무 예다음은 특별한 계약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군산 영무 예다음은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하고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실거주 의무기간도 없으며 빠른 전매와 현재 시점에서 백오십 세대 한정 프로모션으로 계약금 십 퍼센트를 납입한 금액에 대하여 연 오 퍼센트의 금리로 이십사 개월 선이자로 지급, 그리고 입주 시점에 계약자가 원하면 아무런 조건 없이 계약금 및 발코니 확장비를 백 퍼센트 환불해주는 조건, 이는 즉 은행에 예치를 했을 때 은행 예치금의 이자보다 우수한 금리를 적용해서 수익을 보장하는 프로모션인데요. 군산 신역세권 영무 예다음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육팔팔 삼오이구로 전화주시면 이호진 실장님이 안내를 도와주실 겁니다. 먼저 군산 신역세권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군산 신역세권은 군산역을 중심으로 택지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을 하며 약 삼십삼만 평 부지에 초등학교 한 개소, 중학교 한 개소, 단독주택 부지, 공원, 군산역과 연결이 될 중심 상업부지, 그리고 여덟 개의 블록으로 나누어진 공동주택, 세대수는 약 육천육백여 가구에 만 팔천여 명의 인구계획을 가진 신도시이고, 사업지 앞으로는 초등학교가 가까이에 있어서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군산 신역세권은 신도시로 형성이 되고 있기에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며 미래가치가 우수한데요. 현재 군산은 나운동을 중심으로 원도심이 형성이 되어 있지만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신도시가 형성 중에 있고, 사업지는 군산역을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항선 군산역은 이천이십육 년 준공 예정인 장항선 복선전철 사업이 진행이 될 예정이라 충남 홍성에서는 서해선 복선전철, 그리고 천안으로도 이동이 가능하고, 새만금 국제공항이 이천이십팔 년 개항 예정, 새만금 신항만이 이천이십육 년을 목표로 개항 예정, 새만금 인입철도 건설도 이천이십칠 년 예정되어 있어서 인력, 관광, 물류 수송, 레저의 도시로 탈바꿈해 나갈 것입니다. 그럼 수요는 어떨까요? 얼마 전 군산 조선조를 재가동한다는 기사로 이제 군산 지역은 수요보다 공급이 부족하게 될 텐데요. 이천십칠 년 이후 오 년 만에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재가동한다는 소식으로 산업단지 대개조 고용 창출 인원이 약 일만 명을 예상하며 생산 유발 효과와 인구 유입, 지역경제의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수요, 미래가치, 서해안고속도로 군산 아이씨가 가까이에 위치해 있어서 차량의 이동도 편리한 군산 신역세권 영무 예다음은 현재 모델하우스로 운영 중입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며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기타 상담 문의는 일육팔팔 삼오이구로 전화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